안녕하세요. 온라인 강좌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가수 이문세님 많이 좋아하시죠? 저도 여고 시절에 이 가수를 많이 사랑하며 지냈던 것 같아요. 그 당시 라디오 별밤의 DJ이기도 했는데요. 그때 인기는 상상을 초월했어요. 오늘은 이문세님의 수많은 히트곡 중 하나인 깊은 밤을 날아서 함께 해보겠습니다. 경쾌한 리듬의 아주 빠른 노래인데요. 가사가 예쁘고 순수해서 마치 동화 속에 있는 듯한 느낌을 불러옵니다. 행복한 노래와 함께 그때의 추억을 떠올려 보세요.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 수업 목표입니다.
첫째, 폴카 리듬을 연주할 수 있어요. 둘째, 얼터드 베이스를 이해하고 연주할 수 있습니다. 셋째, 기타 치며 노래를 멋들어지게 부를 수 있어요.
전주는 생략했어요. 전주와 간주 파트는 솔로 기타로는 맛을 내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서 바로 노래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사용할 리듬, 제가 선택한 리듬은 폴카 리듬인데요. 여러분, 트로트 리듬 쿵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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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짜, 이 리듬이 빨라지면 폴카 리듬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가볍고 경쾌하게 치시면 되는데요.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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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뮤트한 상태에서 한번 해볼까요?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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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자, 쿵은 저음부죠. 근음 또는 6번, 5번, 4번 줄 저음부에서 치시고, 짝은 밑에 1, 2, 3번 줄 위주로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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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액센트는 짝에 있어요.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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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같이 해볼까요? 셋, 넷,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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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한 번 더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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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다시 코드 잡아보겠습니다. C코드 잡으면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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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이 되는데요. 자, 이때 다른 방법으로도 해보겠습니다. 쿵짝을 1, 2, 3번 줄을 동시에 쿵짝. 자, 쿵짝 하는데 이렇게만 계속 치면 단조로우니까 얼터드 베이스로 연주해 보려고 하는데요. 코드 구성음에 1도음과 5도음을 번갈아 가면서 치는 것을 얼터드 베이스라고 합니다. 자, C코드의 구성음 도, 미, 솔 인데요. 자, 1도 도, 5번 줄이죠. 그래서 5짝, 그 다음 5도는 솔이죠. 3번 손가락 솔 잡으시고 솔짝, 5짝, 6짝, 5짝, 6짝. 다시 한번 5짝, 6짝, 5짝, 6짝. 이때 1도 위의 음이 5도 음이 됩니다.
1도 위에가 5도라는 거 기억해 주세요. 자, F코드. F코드의 구성은 파라도죠. 파라도. 자, F코드를 이렇게 중간 바래로 잡았을 때 4짝, 5짝, 4짝, 5짝. 한 번 더 4짝, 5짝, 4짝, 5짝. 근데 아주 작은 바래로 이렇게 잡으시는 분도 계시죠? 이때는 4짝, 5짝, 4짝, 5짝 하시면 돼요. 자, 물론 1도 위에가 5도라고 했는데요. 예외도 있습니다. 여러분 G코드처럼 위에 더 이상 올라갈 줄이 없는 로우 코드를 잡았을 때 이때는 다른데요, 상황이. 자, G코드의 구성음은 솔, 시, 레잖아요. 6자, 레, 5도음은 4번 줄에 있네요. 4자, 외우세요. 6짝, 4짝, 6짝, 4짝, 6짝, 4짝. 자, A 마이너 코드 해볼까요? A 마이너 코드 근음 5짝, 5짝, 6짝, 5짝, 6짝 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 다음 D 마이너 코드. D 마이너 코드는 4번 줄 근음이죠. 4짝, 5짝, 4짝, 5짝. 그 다음 E 마이너 코드도 잡아볼게요. E 마이너는 미솔 C니까 5번 줄 6짝, 5짝, 6짝, 5짝이 되겠네요. C 코드, F 코드, G, A 마이너, D 마이너, E 마이너 코드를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얼터드 베이스로 해볼게요. 준비. 하나, 둘, 셋, 넷, 5짝, 6짝, 5짝, 6짝, F G7 둘, 6짝, 4짝, A 마이너 둘, 셋, 넷, D 마이너, E 마이너 둘, 6짝, 5짝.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 셋, 넷, 5짝, 6짝, 5짝, 6짝, F 둘, 4짝, 5짝, G7 둘, 6짝, 4짝, A 마이너, D 마이너 둘, 셋, 넷, E 마이너 둘, 셋, 넷. 처음에는 다소 헷갈릴 수 있는데요. 이번에 잘 연습하셔서 다른 곡에도 응용하시기 바랄게요.
Makes you wonder.